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인사합시다. 당신은 예수님의 제자이십니다. 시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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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스스로 고백합시다. 저는 제자답게 살 것입니다. 시작. 예. 목소리가 좀 기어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여러분들, 진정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그 어떤 부산의 할머니가 서울에 갔다가 아들이 호강시켜드린다고 내려가는 길에 비행기를 태워드렸어요. 이제 김해공항에서, 아, 김포공항에서 비행기를 딱 탔는데 앞자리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앞자리는 아무도 안 앉아. <laughs> 그 스튜어디스가 안내하는 대로 이렇게 자기 자리 가니까 자기 자리는 좁은 거야. <laughs> 그 할머니가 가만히 보고 있다가, 아, 기왕 빈 거 저기 좋은 자리 가서 앉아야지. 그리고 좋은 자리 딱 가가지고 맨 앞에 득 앉으니까 스튜어디스가 와서, 할머니 티켓 좀 보여주세요. 보여주니까 저 뒤 이코노미석이잖아요. 아, 할머니 자리 여기가 아니라 저 뒷좌석이니까 뒤로 가셔야 된다고. 그 아무리 얘기해도 이 할머니가 뭐라 하냐면, 아니 빈자리 그냥 앉아가는데 <laughs> 어? 뭐, 뭐, 뭐 덧날 거 있나? 어? 이 젊은 사람이 말이야, 노인 공경하는 마음도 없어. 막 야단을 치는 거예요. 계속 버팅기니까 거기 이제 노련한 이 스튜어디스 이 팀장이 있잖아요. 이분이 쭉 가가지고 그 할머니 귀 속에다가 한마디를 탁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깜짝 놀래가지고 막 후두둑 해서 자기 자리로 가더라는 거예요. 모르는지 아세요? <laughs> 에? 아, 비싼 자리 돈, 돈 내, 더 내라고? 그게 아니라, 할머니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 광주에서 내려요. 그러니까 후다닥 하고 간다는 거야. <laughs> 세상 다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laughs> 우리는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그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보면 부름받은 사람이 있고 부름받은 사람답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 이기기 힘든 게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고집대로 그냥 사는 사람. 이게 참 힘들어, 이게 대하기가. 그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들을 변화시킨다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 왜 그럴까요? 고집이 센 사람일수록 귀를 닫아, 귀를. 귀를 닫고 듣지 않아. 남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점점 자기가 고립되어지는 거예요. 자기 생각 속에서만 사는 거예요. 자기 편리한 대로만 사는 겁니다. 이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근데 이런 게 물론 이제 대부분 연세가 들수록 고집이 세진다고 그러긴 하지만, 아, 요즘은 젊은 사람들도 자기 고집이 굉장히 강해요. 그걸 조금 조, 좋은 말로 표현하면 자기 개성이 강하다 그런 얘기를 하지만, 글쎄요, 개성이라는 것보다는 자기 고집인 것 같아요. 자기 고집이. 그래서 자기 고집을 주장하고 그걸 바꾸려 하지 않는 거예요. 바꾸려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주님께서는 자기 고집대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당신의 제자로 삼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고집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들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때 당시에 율법학자고 바리사이파 사람들이고 사두가이파 사람들이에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편견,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상식, 그것을 전혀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메시아가 나타나서 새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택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건 어떤 것이냐면요, 우리는 최소한 이 성전에 여기 온 것은요, 내 고집으로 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마음으로 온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최소한 오늘 아침에 아니면 어, 오래전부터 주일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겁니다. 그 말씀에 여러분들이 뭐예요? 순종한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고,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을 갖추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요한복음의 첫 시작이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아로 이렇게 떠나려고 하시던 장면이에요. 그러면 예수님 지금 어디 계신 거예요? 이 앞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요단강가에 머물러 계셨어요. 그리고 머물러 계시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그 요단강을 거니러 가실 때 세례자 요한도 아, 하나님의 어린 양이 저기 계신다라고 칭송하고요. 어? 그러자 예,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따라오고, 그러면서 새로운 이제 당신의 사역지인 갈릴리아로 떠나시려던 참에 그 참에 요단강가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 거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온 유다 사람들이 요단강에 와서 세례받았다고 그랬으니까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한 사람을 주목하고 보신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였어요? 필립보입니다. <laughs> 여기서는 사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갈릴리아로 떠나시려던 참에 빌립보를 만나 그에게 툭 던지는 말이 있습니다. 네가 누구냐 이런 말도 하지 않으세요. 그냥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주님이 선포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빌립보라는 한 사람을 주목한다는 겁니다. 뭘 봤을까? 그 많은 사람들이, 성경은 그 전제에 대하여 얘기하지 않습니다. 빌립보가 사전에 예수님을 잘 섬겼다거나 아니면 사전에 예수님을 졸졸졸 따라다녔다거나 이런 얘기 전혀 하지 않아요. 그냥 떠나시려던 참에 빌립보를 탁 만나자마자 그냥 나를 따라오너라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예수님의 신성이 보여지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사람들은 뭐예요? 관계를 통해서 말을 하고 서로 생활해보고 이렇게 친해져 봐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요. 아, 이 사람 정도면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전도해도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예요? 보자마자 탁 보고 그의 심성을 꿰뚫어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의 머리카락조차도 우리의 속마음까지도 아시는 분이니까 이 빌립보를 그대로 직시하고 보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 빌립보의 어떤 면을 주님이 발견하셨을까요? 어떤 면을 아주 높게 사시고 나를 따라오라고 제자 삼으시는 부르심을 주셨을까요? 그건요, 바로 이어서 나오는 사십오 절에 나타나, 사십오 절에 나오는 이야기를 보면 빌립보의 마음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뭐였어요? 빌립보가 예수를 만나 부르심을 받았어요. 예수를 만나 부르심을 받자마자 그에게 무엇이, 어떤 마음이 생겼어요? 어, 내가 만난 예수, 저분이 나를 부르셨는데 저분이 내가 기다리던 메시아야 라는 그 믿음의 확신이 생김과 동시에 뭘 했어요? 나타나엘을 찾아가는 겁니다. 나타나엘을 찾아가 무엇을 합니까? 나타나엘을 찾아가 우리는 모세의 율법서와 예언자의 글에 기록되어 있는 분을 만났소. 그분은 요셉의 아들 예수인데 나자렛 사람이요 라고 예수를 전한다는 거예요.
요 대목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타, 예수님께서 필립보를 눈, 필립보를 만나자마자 부르신 제일 중요한 동기가 뭐였습니까? 아, 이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라는 것을 알아보셨던 것이죠. 그 전도자임을 알아보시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laughs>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부르시는 거예요. 그냥. 그냥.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무엇인가 하고 무엇인가 공을 들이고 정성을 들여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전도의 열정이 있는 그 하나를 가지고 주님께서 나를 부르신다는 겁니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들 이 시간 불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초청하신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떤 덕목을 보고 계신 거라고요? 어떤 덕목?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덕목을 보시는 것입니다. 난 아닌데 뭐 그런 <laughs> 표정인가요? 뭐요? <laughs> 여러분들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름받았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 중요한 건요, 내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름받았다는 믿음의 확신은 무엇을 통해서 얻을 수 있냐면 이 필립보의 고백입니다. 내가 만난, 지금 내가 예배드리는, 지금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고 있는 그 구세주, 그 구세주가 나를 구원하셨고 나의 생명의 근원 되셨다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한다는, 그분이 구세주이시라는, 그분이 구원자이시라는, 이 필립보가 그 확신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만나자마자 나타나엘에게 가서 그 믿음의 확신을 전한 것입니다. 그런 확신으로 무장하시길 축원합니다. 내가 왜 예수를 전하냐? 딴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참 생명이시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전하는 거예요. 거꾸로 내가 왜 예수를 못 전하냐? 딴 거 아니에요. 믿음의 확신이 없으면 못 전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필립보의 믿음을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삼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선포를 통하여 전도되어진 나타나엘. 이 나타나엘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예, 그때 당시에 좀 뭔가 좀 잘 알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모세와 율법서에서 예언되어져 있는 그 예언자, 그분을 내가 만났어. 그분이 예수인데 그분이 나자렛 사람이요라고 얘기하니까 이 나타나엘이 대번에 뭐라고 얘기해요?
나타나엘, 나자렛에서 무슨 신통한 것이 나올 수 있겠소? 라고 반문하는 거예요. 이건 무슨 이야기냐? 무슨 이야기예요? 나타나엘은 성경의 예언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성경에서는 메시아가 어디에서 나온다고 예언하고 있어요? 어디에서 나와요? 어디에서 나와요? 아니, 성탄절 지난 지 얼마 되지도 않는데 벌써 까먹으셨나 봐. <laughs> 어디에서 나와요? 어? 베들레헴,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예언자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나온다라는 것이 성경에 기록된 것을 이 나타나엘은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정통에 있었던 사람이죠. 그래서 정통에 있었기 때문에 필립보가 하는 말에 모순을 금방 찍어내는 거예요. 야, 네가 모세가 예언자가 예언한 그 메시아를 만났다고? 너 잘못 만났어. 그 예언자는 나자렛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베들레헴에서 나오는 거야 라고 다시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건요, 이 필립의 열정이 어느 정도냐면 여기서 뭐가 밀렸어요. 필립은 가만히 보면요, 성경 지식이 나타나엘보다 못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나타나엘처럼 이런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필립보는 어떻게 했을까요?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을 때 이 필립보가 어? 당신이 그러면 내가, 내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란 말이요? 그럼 당신 고향 어디야? 이렇게 물어봤을 걸 아니에요. 어? 그런데 필립보는 그걸 묻지 않은 거예요. 어, 이 예수가 나자렛 사람이네. 그에 대한 반문을 전혀 하지 않은 거예요. 왜 그랬을까? 몰라서. <laughs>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laughs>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자기가 몰라서 나타나엘한테 면박을 당한 거잖아요. 복음을 전하다가. 면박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나타나엘은 거기서 주저앉지 않는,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내가 몰랐네? 어? 야, 당신 어떻게 그렇게 성경을 잘 알아? 속으로는 그렇게 얘기했겠죠? 예? 그러자 필립보는 뭐라고 얘기해요? 더 이상 설명할 것이 없으니까 그래도 뭐야? 아, 내가 성경의 예언은 알지 못해도 내가 만난 예수, 그분이 메시아에 대한, 메시아이시라는 믿음의 확신은 흔들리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해요? 와서 보라라고 얘기합니다. 와서 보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을 전하는 건요, 내가 성경을 잘 알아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 지식을 많이 쌓아서 그 지식이 박사학위를 받을 만큼 쌓여져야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교회 그 이 통계를 보면요, 새신자 전도를 제일 많이 하는 사람들의 평균적인, 보편적인, 보편적인 계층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초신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 나온 지 일 년 미만의 사람들이 새신자한테, 그러니까 초신자들이죠. 그러니까 미, 불신자들한테 복음을 제일 많이 전한대. 제일 많이. 어, 어떻게 초신자가 그들에게 복음을 제일 많이 전할 수 있을까요? 이 나타나엘과, 아, 저, 이 빌립보와 같은 믿음 때문인 것이, 믿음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요, 내가 성경 지식을 많이 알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 하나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내가 만난 예수가, 내가 만난 예수가 나에게 새 생명을 주셨다라는 믿음의 확신 하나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에 상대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아도 거기에 굴하지 않고 담대히 와서 보라라고 그를 초청할 수 있는 그 용기를 가진 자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책임져 주실까요? 여기까지가 필립보의 역할이었어요. 자기가 아는 전부였지요. 그러나 그는 어떻게 했어요? 나타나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앞에 인도했습니다. 예수 앞에 인도하니까 나머지는 누가 책임져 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을 책임져 주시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힌트가 있어요. 우리 삶의 힌트가. 우리는 살아가면서 뭔가 완벽한 것이 갖추어져야 행하려고 해요. 뭔가 계산이 딱딱 떨어져야, 떨어져야 행하려고 합니다. 사업을 해도 그렇고, 뭐 하다못해 이 집안 살림을 해도 그렇잖아요. 한 달 수입이 얼마인데 뭐 지출은 얼마를 해야 되고 어떻게 써야 되고, 이렇게 완벽하게 계산을 짜놓고 그 계산에 맞추어 생활하잖아요. 그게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신앙생활에서는요, 내 눈으로는 보여지진 않지만 주님이 나에게 하라고 명령하셨다라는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대로 행하는 거룩한 행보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나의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도 이 빌립보처럼 내가 나타나엘의 성경 지식은 따라갈 수 없는 없는 나약한 존재일지라도 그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그 믿음의 확신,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열정, 그 하나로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역사를 하면 누가 그 일을 책임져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삶도 그런 도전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에게 하라고 명령하셨다라는 믿음의 확신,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어저께 교회 위원 세미나를 했는데요. 우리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걸 놓고 위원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눴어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다가 결론으로 찾은 게 뭐였냐면, 우리 먼저 교회 위원단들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자. 제자가 되자. 그러니까 제자가 딴 거 아니에요. 리더가 되자는 거예요. 리더가. 리더가 되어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리더가 리더가 여, 어, 리더를 중심으로 그 다양한 소그룹 모임들을 만들어가자. 그래서 그걸 그냥 말로만 하지 않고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리더 훈련을 하자. 일박 이일로. 어, 참 대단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일박 이일로 모여가지고 성경 공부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제자로 훈련받기로 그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그렇게 결단한 것이 무엇이에요? 그게 빌립보와 같은 결단이에요. 나는 비록 부족해도 주님이 나를 부르시기에 내가 주님의 부르시는 자리에 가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가는 것이 단순히 성경 공부를 통해서 나의 지식만을 쌓겠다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뭘 하기 위해서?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와 같은 결단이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가 그렇게 나타나엘을 전도했는데 이 나타나엘은요, 어떤 사람이었어요? 예수께서 나타나엘이 가까이 오시는 것, 오는 것을 보시고 이 사람이야말로 정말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조금도 없다. 아이야. 빌립보에게는 뭘 봤어요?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을 보았고요. 나타나엘에게는 예수님이 뭘 보았어요? 흠없는, 거짓 없는 모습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나엘은 보통 인격자, 아주 말씀에 충실히 살아가려고 하는 인격자인 거죠. 그런 사람을 주님이 부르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나타나엘을 부르시고 나서 오늘 말씀 오십일 절까지 보면요, 나타나엘을, 나타나엘을 만나서 주님이 복음을 전하시는데 나타나엘에게 아주 위대한 예언을 하십니다.
다른 제자들하고는 저, 좀 다른 예언을 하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은 다 너 나 따라와. 그 뭐 시몬 베드로 정도, 아, 너, 너, 너 이제 앞으로 내가 게파라 부르겠다. 뭐 이 정도 얘기만 하고 다 날 따라와 라고 그 콜링, 부르시기만 했는데 나타나엘에겐 조금 다른 얘기를 합니다. 어떤 다른 얘기를 합니까? 오십일 절에 보면 정말 잘 들어두어라. 너희는 하늘이 열려있는 것과 하느님의 천사들이 하늘과 사람의 아들 사이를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요 얘기하면 딱 떠오르는 장면이 있죠. 어떤 장면이에요? 창세기에, 창세기에 야곱이라는 한 사람이 나오잖아요. 예? 잘 몰라요? <laughs> 예? 야곱이라는 사람이 지 에사우하고 한바탕 해가지고 사기 쳐먹고 도망가잖아. <laughs> 예, 도망가잖아요. 도망가다가 이제 베델에서 어, 이제 고난 잠을 잔다고 돌을 하나 놓고 베개 삼아서 자다가 꿈을 꾸잖아요. 꿈꾸는 장면이잖아요. 그때 꿈을 딱 꾸고 났는데 하늘이 뭐야? 하늘이 열려있고 사다리에서 하늘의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다. 요 장면을 지금 예수님이 예수님이 누구에게 지금 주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나타나엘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나타나엘에게. 나타나엘과 더불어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주었지만 누구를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나타나엘에게. 나타나엘. 요 얘기를 하필이면 왜 나타나엘에게 요셉이 꿈꿨던 그 베델 사건을 비유로 말씀하셨을까요? 여기에 신비가 있습니다. 요건요, 이 야곱이 베델에서 이 꿈을 꾸고 난 이후에 이 사람은 사기꾼에서 뭐로 바뀔까요? 사실 사기쳤잖아. 에? 그 형, 형한테 말이야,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어? 이 사는, 이 사기친 거 아니에요, 그게? 불공정 거래한 거 아니에요? 사기쳐 먹었잖아. 그것도 누구 또 누구한테도 사기쳤어? 자기 아버지한테도 사기쳤어요. 아버지한테도. 아버지한테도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되니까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말이야. 어? 축복을 받아야 되니까 장자인 에사우가 받아야 할 거 자기가 받으려고 막 털을 갖다 막 하고서 그냥 거기 들어가가지고 내가 에사우입니다, 축복해 주세요. 이 사기친 거 아니에요, 이게? 어? 그런 사기꾼이 어딨어? 그런 사기꾼이 베델에서 하늘나라를 광경, 목격하고 그 사기꾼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나니까 이 사기꾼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 야곱의 자손 열두 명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지 않습니까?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나타나엘에게, 나타나엘에게 너, 너, 너 열두 지파야. 너를 통하여 열두 지파가 이루어질 거야.
물론 야곱은 예수 그리스도의 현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한 그 형상이죠. 그 형상을 나타나엘에게 주고 있다는 겁니다. 야곱을 통하여 열두 지파가 이루어진 것처럼 나를 통하여 열두 지파가 이루어질 텐데 너, 너 새나라 새 땅에 그 열두 지파에 네가 들어와 있다라고 주님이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이 이 나타나엘을 보고 새나라 새 하늘에 열두 지파의 놀라운 자리에 나타나엘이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을까요? 그 덕목을 주님이 뭐라고 했어요? 거짓이 조금도 없는 자라는 것입니다. 거짓이 조금도 없는 자가 새하늘과 새 땅에 열두 지파의 대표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열두 지파는 거짓이 없는 자는 성경은 어떤 자를 거짓이 없는 자라고 얘기합니까? 오늘 제일 독서에는 한편으로 보면 뜬금없는 얘기가 나와요. 사무엘이 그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잖아요. 사무엘이 하나님을 만나서 엘리 대제사장을 대신하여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예언자로 서는 그 장면이에요. 그런데 엘리 사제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그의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을 훔쳐가잖아요. 삼지창으로 찍어가지고 좋은 건 자기들이 다 갖다 먹고 예물을 주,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을 모독합니다. 모욕해. 부정하게 만들죠. 그걸 보고 하나님이 엘리 집안의 축복권을 거두어서 사무엘에게 주는 것입니다. 요 얘기인 거예요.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요, 거짓이 없는 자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을 정결히 드리는 자란 뜻이에요. 거꾸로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을 정결하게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엘리의 제사장 집안에서 그 제사장의 권한이 사무엘에게 넘어간 것처럼 넘어갔기 때문에 진정 하나님 앞에 정직한 예물을 드리는 자가 뭐예요? 그 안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본을 갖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까? 어떤 예물을 드립니까? 정말 여러분들의 신앙, 여러분들의 믿음, 여러분들의 정결함을 담아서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나타나엘처럼 거짓 없는 자라고 주께서 새롭게 부르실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덕목이에요.
두 번째 덕목은 오늘 서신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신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행하는 자라 그랬어요. 음행하지 말라. 거짓이 없다라는 것은 음행하지 않는 자라는 거예요. 음행하지 않는다. 창녀와 관계하지 아니하는 자, 음란에 빠지지 아니하는 자. 요즘은요, 이 음란이 너무 창궐해 있어요. 뭐 이게 뭐 얼마나 창궐해 있는지 몰라요. 감히 막 입에도 담기 어려울 만큼 음란이 막 도처에 깔려 있는 거예요. 이런 세상에서 의로운 자를 찾기가 참으로 쉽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끊임없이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음란에 빠지지 말라. 뭐하라? 내 육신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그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에 합당한 정결한 자로 내가 내 몸을 가꾸라는 것입니다. 이 거짓 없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나타나엘에게 본 예수님의 놀라운 통찰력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나타나엘처럼 매 순간순간의 삶을 거짓 없이 살아가기 위하여 엄청난 애를 써야 합니다. 그렇게 결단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그처럼 결단할 때 누가 여러분들을 도우실까요? 누가 도우실까요? 성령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빌립보처럼 복음을 전하는 열정으로 무장하시길 축원합니다. 또한 나타나엘처럼 거짓 없는 자 되어 열두 지파의 대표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빌립보를 세워주시고 나타나엘을 세워주셔서 당신의 거룩한 제자 삼으셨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빌립보와 나타나엘처럼 복음을 전하고 거짓 없는 자로 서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온전히 정결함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